안녕하세요. 모든 구독자분들이 삼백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아이빌리TV 최피디입니다. 두께 조절할 때나 회전을 줄 때 혹시 좌우가 좀 다르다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느 한쪽의 두께 조절이 좀 더 편하고 어느 한쪽의 회전량이 좀 더 많은 경험을 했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무회전은 수구의 정중앙을 타격합니다. 중단 일 팁은 정중앙에서 큐팁의 절반만큼 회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중단 이 팁은 중단 일 팁에서 큐팁의 절반만큼 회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중단 삼 팁은 중단 이 팁에서 큐팁의 절반만큼 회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수구를 무회전으로 쿠션을 향해 일직선으로 진행시키면 쿠션을 맞고 그대로 큐 끝에 붙습니다. 하지만 쿠션을 거친 수구가 한쪽으로 치우쳐 내려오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수구가 왼쪽으로 치우쳐 내려왔습니다. 역시나 보시면 왼쪽 방향의 회전량이 살짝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방향의 회전량이 살짝 더 많습니다. 파이브 앤 하프에서 좌우 회전량의 차이를 테스트해 보려면 수구를 이십이나 이십오 포인트에서 출발시켜 보면 좌우 구분이 확실하게 되는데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좌측 방향 회전량이 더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수구로 일 적구를 맞춰서 내가 원하는 원쿠션 지점을 향해 수구를 보낼 건데요. 일 적구의 좌측 방향을 맞췄을 때와 일 적구의 우측 방향을 맞췄을 때 어느 쪽이 조금 더 정확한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 방향의 두께 조절입니다. 지금 일 적구의 왼쪽을 맞춰서 코너 깊숙이, 좌측 상단 코너 깊숙이 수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일 적구의 좌측을 맞춰서 프레임 삼 포인트를 향해 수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대로 맞으면 수구가 쿠션 날 이쯤에 맞겠죠.
이번에도 삼 프레임 포인트를 향해 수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우측 방향의 두께 조절을 할 때입니다. 마찬가지로 우측 상단 코너 깊숙이 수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임 포인트를 향해 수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쿠션 코너를 향해 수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쿠션 좌측 첫 번째 포인트를 향해 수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측 방향으로 두께 조절했을 때는 다소 두껍게 맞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전에도 좌측 우측 두께 조절을 많이 테스트해 봤는데요. 확실히 우측 방향으로 두께 조절할 때가 더 두껍게 맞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물론 좌우의 차이가 거의 없을 만큼 바른 자세와 곧은 스트로크에 대한 연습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양손잡이는 아니기 때문에 피나는 노력 없이는 좌우의 결과가 똑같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 생각은 좌우의 다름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즉, 저 같은 경우는 좌측으로 두께 조절할 때가 내 의도와 더 가깝기 때문에 기준을 좌측 방향 두께 조절로 두고, 우측 방향으로 두께 조절할 때는 내 의도보다 좀 더 두껍게 맞기 때문에 그것보다 살짝 얇게 일적구를 맞히는 것입니다. 아, 참고로 두께 조절은 무회전 기준입니다. 회전은 같은 팁스로 조준했을 때 좌측 회전량이 더 많기 때문에 회전 팁스를 반팁 정도 더 늘려서 수구를 진행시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좌우가 다름을 인정하고 두께 조절과 회전량을 좌우 구분해서 사용하다 보면 좀 더 나에게 맞는 방법이 자연스럽게 체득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더 덧붙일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 공!